찬송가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찬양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 가운데 나왔습니다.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는 귀한 이 시간, 또 말씀 속으로 담대히 달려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능력의 시간, 권능의 시간, 치료의 시간 되게 하소서. 병든 자 치료하소서. 만나 주시옵소서. 그 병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아니 그 병을 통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의 음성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그, 그 시종을 주님 안에 온전하게 맡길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눌린 자 있습니까? 자유케 하소서. 악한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를 넘보고 때에 따라 우리로 하여금 하늘을 보지 못할 정도로 절망하게 하는 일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을, 주님을 본 주님이 원하는 그 자리, 주님이 기뻐하는 그 자리, 주님을 사랑하는 그 자리에 꼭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길을 잃은 자 길 발견케 하시고 새로움의 인생, 새로움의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 없도록 은혜 도하시옵소서. 성령의 길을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주님, 주님의 은혜로 이 어려움들 능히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국제정세 가운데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다가오는 총선 가운데 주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귀히 여길 수 있는 그러한 준, 그 순종할 수 있는 주의 사람들이, 정직하고 온전한 사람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악한 영혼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복음통에 말씀 통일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오늘 주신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능히 승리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레위기 오 장 일 절에서 육 장 칠 절 말씀까지 나누겠습니다. 레위기 오 장 일 절에서 육 장 칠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백오십일 쪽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들 곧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졌으면 부지중이라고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부지중에 어떤 사람의 부정에 닿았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누구도 누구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는 그중 하나를 그에게 허물이 있을 하나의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암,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 데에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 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을 먼저 드리되 그 머리를 목에서 비틀어 끊고 몸은 아주 쪼개지 말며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제단 곁에 뿌리고 그 남은 피는 제단 밑에 흘릴지니 이는 속죄제요. 그 다음은 규례대로 번제를 드릴지니 제사장이 그의 잘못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에도 미치지 못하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십분지 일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제물로 드리되 이 속죄, 속죄제인즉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유향을 놓지 말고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기념물로 한 움큼을 가져다가 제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이 그가 이 중에 하나를 범하여 얻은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 나머지는 소제물 같이 제사장에게 돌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에 오분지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이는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에 흠없는 수양을 속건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 중에 범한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여호와 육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에 맡긴 물건이나 전당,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오분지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로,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의 그 얘기가 나옵니다. 속죄제와 속건제 얘기가 나옵니다. 속죄제는 자신의 죄가 그 자신의 죄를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 속건제는 부지중에 범한 죄라는 거죠. 사실 우리는 구약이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좀 약간은 아, 구약은 옛날 법이야 라고 생각하지만 이 구약만 제대로 지켜도 사실은 밀양 같은 영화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밀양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 흔히 종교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그 자기 죄에 대해서 자기 합리화를 얼마나 잘하는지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사실 자기가 자기 스스로 그냥 내가 뭐 근데 그냥 내가 하나님께 회개해서 그러니까 나는 용서받은 거야. 여기서 속건제의 의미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속죄제의 의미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 대가를 치러야 된다라는 거예요. 대가도 치르지 않고 그냥 속죄했으니까 난 됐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행동들, 죄에 대해서 가볍게 여기고 자기의 실수에 대해서 자기 합리화하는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이것이 하나 예수 믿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삶의 파렴치함으로, 그러니까 지금 세상 사람보다 못하는 도덕 기준을 가졌네? 이렇게 얘기가 나올 정도로. 차라리 예수 안 믿었으면 그럴 텐데, 아, 자기가 속죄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분명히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으니까 난 다음 주에 나가서 똑같은 죄를 또 범해? 아니죠. 그러면 안 되죠.
우리가 구약이라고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 구약에 갖고 있는 정신은 뭐냐면 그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뭔가 그 실수를 이렇게 했을 때는 그것을 가장 그 뼈저리게 느끼는 게 뭐냐면 그것을 재산상으로 손해를 봤을 때예요. 교통법규를 우리가 범하잖아요. 그럼 교통법규를 범하면 걸리면 뭐예요? 저희가 날라와요. 고지서가 날라와요. 그거에 대해서 고지서 안 낼 수 있어요? 내야지요. 고지서 내면서 뭐 생각해요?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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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을 하면 안 되겠구나. 정말 조심해야겠구나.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세상에서도 그런데 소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사람들이 그 회개라는 것, 그리고 예수의 은혜의 십자가의 은혜를 너무 가볍게 여기고 그에 대해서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은 이건 진짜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영화를 보고 있으면 뭐예요? 아우, 뭐 예수 믿는다는 것도 별거 아니네. 이 생각 든다는 거죠. 그런 영화, 그런 영화가 나오기까지 또 뭐 그런 영화만 있었나요? 사실 우리가 이광수의 영화에 나오는 이광수, 이광수의 소설에 나오는 그 소설 중에 보면 만빈이라는 사람이 나오고 어떤 그의 표리부동한 행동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 표리부동한 행동이 사실 그 배경은 사실 안식교가 배경이에요. 그게 그 크리스찬. 근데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그 안식교라는 걸 발, 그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좀 약간 표리부동해라고 여긴다는 거죠. 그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 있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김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 십계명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것이 낡았던 새 것이든 그거 하나 하나님께서 하나 그 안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죄 없이 우리를 만나고 싶다라는 거예요. 허물 없이 만나고 싶다는 거예요. 속건이라는 말이에요. 속한다는 말하고 허물건이에요. 허물을 속한다. 여기서 특별히 육 장 이하에 보면은 이게 그러니까 범죄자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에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이 도둑질하거나 착취하는 데는 이 사람의 의도가 분명히 있어요.
바로 아까 그 얘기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의 부분에는 이것은 뭐냐면 부지 중에 내가 모르고 고의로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모르고 내가 실수를 했을 때예요. 뭐 성물에 대해서 그리고 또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계명 중 하나님의 계명에 대해서 부지 중에 내가 모르고 범했을 텐데 육 장 이하에 나오는 속건제의 문제는 뭐냐면 이것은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도둑질한 거나 그냥 갈취한 거예요. 주웠는데 자기 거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은 이거에 대해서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런 물건의 오분지를 더하여서 배상하게끔 되어 있어요. 속건제는 배상의 의미가 커요. 왜? 그래야 우리가 그런 짓을 안 하거든요. 조심하게 되거든요. 조심할 뿐만 아니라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성전은 그 하나님의 성전의 가치는 뭐예요? 우리가 하는 행동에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할 때예요. 우리가 하는 말, 우리가 하는 행동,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그것이 무게가 주어지려면 그것에 그, 그것이 비록 더딜지언정 반드시 이루어질 때예요. 우리가 사회에서나 어디에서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 되는 것은 그, 그의 모든 행동과 그의 삶 속에서 드러나는 그 지향점들이 분명히 삶 가운데 현명하고 지혜로운 것으로 그리고 그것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때 그것이 의미가 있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주님께서 나와 동행하셔야 돼요. 근데 내가, 내가 내 안에 집안에, 내 집안에 거룩한 더러운 것을 가득 쌓아놓고 주님 들어오셔서 나를 치료하시고 나의 응답하시고 나에게 복을 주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안에 들어가실 수가 있겠어요? 한 번은 알코올 중독자 집에 심방을 갔어요. 심방을 갔는데 그분이 이제 너무 좀 심하고 그런데 심방을 받으려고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참 억지로 해서 심방을 받게 됐어요. 근데 와, 집에 못 들어가겠더라고. 너무나 곳곳에다가 토하고 똥을 싸는 곳이 있어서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들어가고 분명히 들어가야겠는데 그분에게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겠는데 하나님의 좋은 말씀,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그에게 전해야겠는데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심령이 그와 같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같이 할 수가 없어요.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우리의 삶의 그 모든 정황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돼요.
특히 여기서도 보면은 가난하다고 봐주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특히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얼마나 그 정밀하게 정교하게 보시는 걸까요? 보면은 처음에는 이제 오 장, 오 장 일 절에 보면 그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 그냥 모른 척하는 거, 이거 굉장히 잘못됐다는 거예요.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얘기할 줄 알아야 돼요. 크리스찬들이 크리스찬인 것은 잘못된 거에 대해서 얘기할 줄 알아야 돼요. 알면서도 가만히 있으면은 이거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그 부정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것이 깨달아졌을 때는 처음에는 보니까 속죄제를 드리되 육 절에 보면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려라. 만일에 그 힘이 못 미치면 뭐라고 했어요? 칠 절에 보니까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라고 했어요. 또 그것도 힘들면 어떻게 됐어요? 십일 절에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에 미치지 못하면 그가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이렇게 했어요. 이제 안 되면은 밀가루라도 가져가서 이렇게 고운 가루에서 그것을 갖다가 속죄 제물로 드려라. 그러니까 가난하다 뭐라다 하든 간에 우리가 뭐예요? 죄 문제를 해결하고 오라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꼭 그 문제는 해결하라. 내가 가난하니까, 난 어려워서 난 아무것도 못 드릴 수 없어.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죄 문제에 관해서는. 이 속건제 문제도 그런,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은 이 구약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가 다 누구를 위한 거예요? 우리를 위한 거예요. 우리를. 크리스찬의 크리스찬됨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이런 계명에 대해서 우리가 경홀히 여기거나 옛 것이니까 이렇게 자기 합리화시키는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의 대상이지 타협의 대상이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속고, 속죄제와 속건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부지중에 지은 죄에 대해서 오기 깨달았을 때는 분명히 하나님께 나아가 그 허물에 대해서 하나님 속해 주십사. 우리가 공개적으로 또 그리고 분명한 대가를 치를 줄 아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당연하게 또 그 일이 크리스찬됨을 이루어가는 중요한 일인 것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몸져 피 흘려 죽으신 예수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일 장입니다. 요나처럼 순종 않고 곁길 갔던 나의 모습 야곱처럼 간사하여 주님 말씀 배반해도 우리 주님 사랑으로 오래도록 참으시고 주님 예수 십자가로 죄인 구원하시었네. 삼손처럼 실패하고 눈물로 써보낸 세월 주님 제자 시몬처럼 우리 주를 배반해도 주님 예수 사랑으로 따스하게 품으시고 주님 예수 은총으로 못난 것을 부르셨네. 바울처럼 주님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서 거저주신 은총으로 죽음에서 살았으니 남은 생에 주의 영광 말씀으로 승리하여 성령님의 인도 따라 온몸으로 섬기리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